어우, 저거 봐. 아, 그 가게 어디냐고요? 그 가게가 어디냐면은, 아씨, 라씨, 아이. 안녕하세요, 오스틴 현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인사도 안 하고 제가 맥주부터 마시는 이유가, 오늘 드디어 차가 수리가 완료가 돼서 찾아왔습니다. 오늘이 6월 8일이에요. 5월 21일에 아마 제가 차를 인도를 받았어요. 수리가 끝나서. 그러고 벌써 2주가 넘었죠. 거의 3주 조금 안 됐는데 그동안 재입고가 5번이었어요. 그 중에 3번이 물 새는 걸 못 고쳐서 갔다 왔고, 한 번은 찌그러진 데를 아직 다 못 고쳐서 갔다 왔고, 그 다음에 또 한 번은 <laughs> 정말로 황당하게도, 이건 마지막이었는데 정말로 황당하게도 뭔가 좀 이상해서 보니까, 자, 오늘 차를 4번째 수리를 해왔는데 <laughs> 재밌는 걸 발견했어요. 안쪽을 제가 한번 쭉 훑어봤거든요. 저 뭐가 재밌는 게 있냐면은 뒷좌석에 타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앞좌석이 이렇게 있고, 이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양쪽이 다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이 선바이저가 접혀 있는데 지금 미러가 여기 있잖아요. 지금 거울이 지금 이게 거울이거든요. 거울을 볼 때 이렇게 펴서 거울을 봐야 되는데 없잖아요. 여기는 거울이. <laughs> 접으면 거울이 있는 거죠. 양쪽도 약간 두 개를 바꿔서 <laughs> 다른 거지 지금. <laughs> 야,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한다 진짜. 아이, 그지 같은 새끼들 진짜. <laughs> 아, 좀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한다 애들 진짜. 아니, 이 샵에다가 차를 맡긴 이유가 빨리 입고가 되고 수리기간도 2주만에 해준다 그래가지고 입고를 했던 건데, 총 수리기간이 4주가 걸렸고 재입고해서 또 수리하는 또 한 2주 반이 걸렸고, 그럼 6주 반이나 걸렸는데, 그럼 일반 다른 샵도 6주면 다 된다 그러는데 <laughs> 사실 5번이나 재입고를 시키는 상황이면은 굉장히 빡칠만한 상황이죠. 근데 뭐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5번의 재입고를 하는 동안에 뭐 특별히 얼굴 붉힐 일도 없었고 화를 낸 적도 없었어요. 제가 보기에 이 샵은 매니저가 먹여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매니저가 굉장히 적극적이고 고객 응대에 능하고 굉장히 말도 잘하고 뭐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이제 제가 비가 샌다, 이거 고쳐줘, 어떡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나쁜 예는 뭔가요? 가지고 와, 고쳐줄게.
이게 나쁜 예고, 좋은 예는 뭔가요? 일단 얘는 I'm sorry 이러고 시작을 해요. 아, 미안하다. 바로 당장 고쳐줄게. 걱정하지 마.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차를 갖다가 주면은 일단 제가 집에 돌아올 방법부터 없잖아요. 그리고 차가 들어가 있는 동안에 이제 제가 차를 쓸 수도 없고, 그동안에 처음에 차를 입고시키고 고치는 동안은 보험 처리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렌트카를 써야 되는 거예요. 보험 특약으로 제가 렌트카를 들어놨으면 렌트카를 쓸 수 있는 거고, 없으면 그냥 제가 알아서 살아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렇지만 이거는 이제 수리가 끝났는데 재입고기 때문에 이건 걔네들 잘못이잖아요. 그러면은 걔네가 렌트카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렌트카라고 부르지 않고 loaner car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loaner car 줄 수 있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쪽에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마 loaner car가 없었나 봐요. 얘가 이제 그럼 너 집에서 일하니? 출근하니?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날 뭐 집에서 일하는데? 그랬더니 아, 그러면은 내가 직원을 보내서 네 차를 가지고 와서 수리를 해서 오늘 중으로 갖다 줄게. 그러면 괜찮지 않겠니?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더 낫죠. 그게 차라리 낫죠. 그게 저한테는. 그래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직원이 와서 차를 가지고 갔고 수리해서 갖다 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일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크게 불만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러던 와중에 이제 한번 이제 그날 수리가 못 끝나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저녁 때. 야, 미안한데 오늘 수리가 덜 끝났다. 야, 내일 주면 안 되겠냐? 그러더니 내가 아, 내일은 내가 회사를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 그러면은 우버 타고 다녀. 그러면은 내가 그 영수증 다 처리해 줄 테니까 영수증 다 제출해. 걱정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그렇게까지 하는 상황인데 뭐 제가 뭐 굳이 뭐 화낼 이유는 없더라고요, 이제. 아, 물론 좀 차를 5번이나 재입고를 시키는 바람에 좀 기분은 안 좋았죠. 좀 차가 좀 누더기가 된 뭐 이런 기분도 좀 있었고 하긴 했지만 뭐 얼굴을 붉히거나 싸우진 않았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제 마음을 다 가라앉히고 이제 팩트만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이 가게를 추천하느냐? 아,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laughs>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여기는 매니저가 먹여 살리고 있어요. 나머지 애들은 그냥 마지못해 일하는 애들일 뿐이고, 매니저는 정말로 차에 대한 열정이 있고 차를 사랑하고 고객 응대에 대한 마인드 이런 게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차는 잘 고치는데 디테일이 부족하다. 좀 더 팩트를 못해서 나쁘게 말을 하면은 실력이 없다. <laughs> 그래서 제가 다음에 또 갈 일이 생기면은 이 가게는 안 갈 것 같습니다. 매니저는 굉장히 착하고 성실하고 적극적이고 뭐 다 좋았지만 뭐 일을 못하는데 뭐 어떡해. 뭐 그렇게 이제 아무튼 5번의 재입고를 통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다 마무리를 져서 왔어요. 물론 한 번 더 테스트는 봐야 돼요. 비가 지금 이제 거의 그친 상황이고 이제 장마가 끝났나 봐요. 이제 비가 안 온대요. 그래서 비가 한 번 더 때려 부어 줘야 이제 비가 새는지 안 새는지 마지막으로 점검을 하고 이제 끝날 것 같은데, 비가 뭐 한 달 뒤에 올지 뭐 얼마 뒤에 올지 모르겠는데 그때 비가 와서 또 샌다고 해서 뭐 얘가 또 뭐 나 몰라라고 말할 것 같진 않고 뭐 그거는 그때 가서 또 보도록 하죠 뭐. 아무튼 차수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까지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껍데기는 잘 고쳐졌고 겉보기에 멀쩡해 보이고 뭐 크게 물만 안 새면 이제 앞으로 크게 불만은 없으니까 이제 이 차 타고 일도 많이 하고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고 그래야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어스틴에서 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 가게가 어디냐고요? 상호를 좀 알려달라고요? 그런 거 말해도 되나? 아, 아따가, 아따가. 아이씨, 이랄씨. 그 가게가 어디냐면은, 아이씨, 글쎄요, 그건 조금 곤란할 것 같은데. 글쎄요, 그거 알려드려도 되나? 어? 아따가, 아따가. 아이씨, 이랄씨.